예. 자, 광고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옆 사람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당신은 나의 친구입니다. 예. 예. 예수님도 당신의 친구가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도 당신의 친구가 되어 주십니다. 예, 아멘. 자, 유월 모임들 여러 주보를 보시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중보 모임, 카이로스 선교훈련, 어, 교회 청소, 야외 예배, 그리고 졸업 예배가 유월 이십육일 이 부 예배 시간에 있고요. 기획위원회가 이십육일 이 부 예배 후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야외 예배를 위하여서 후원해 주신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요. 고강란 권사님, 고영란 권사님, 이렇게 갈비로 이렇게 후원해 주셨고, 강영일 장로님 가정에서 이렇게 과일로 섬겨 주셨고, 서정순 장로님이 본인의 특기를 발휘하셨습니다. 저분의 특기는 잡채입니다. 예, 예. 맛있게 이렇게 드시고 가시고요. 또 이렇게 함께 헌신해 주셨고요. 맹수미 집사님 가정에서 이렇게 귀하게 섬겨 주셨고요. 황준일 장로님, 에, 황준 장로님 그리고 황혜정 권사님 가정에서 또 이렇게 섬겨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신숙자 권사님께서 한국 일정 마치고 귀국하셨는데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세비도 어디 한국 갔다 왔던데 어딨나 세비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예. 옆에 있는 짝꿍이 되게 좋아하네. 예. 모두 받았더만. 예. 예. 예, 저도 한 주간 휴가를 잘 마치고 이렇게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기도해 주시고 섬겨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함께 찬송하고 찬송하는 시간 동안에 이렇게 헌금, 어, 우리 헌금위원들이 바구니 돌릴 동안에 오랜만에 옛날처럼 한번 바구니 돌리시면서 헌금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송하면서 헌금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자녀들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주의 영이 임하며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예, 저 뒤에 고기도 굽는 분들도 계시고 여선교에서 이렇게 준비, 식사 준비하느라고 애를 많이 쓰셨고, 각 또 속회에서 음식 준비하느라고 이렇게, 아, 감사를 드리고요. 또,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모로저모로 뭐 커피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고, 네, 또 다른 것도 뭐 또 있어요. 제가 빼먹은 거. 예. 하여튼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수고를 많이 해주셨는데 우리 감사의 박수는 한번 하고, 예, 예, 고맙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섬기시고 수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 이 소망기도원이 저희들에게 이렇게 빌려주셔서 여기가 이렇게 터가 넓죠. 이쪽은 그늘이고 이쪽은 햇빛이 있고요. 저 안쪽에 가면 트레일 코스가 있는데, 어, 석주 전에 여기도 비가 와갖고는, 어, 그 폭, 저기 있죠. 바람 이렇게 불고 그러면서 저 어마어마한 나무가 쓰러지고 여기 다리가 이렇게 끊어, 이렇게 좀 상처가 데미지가 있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요쪽으로 이렇게 가지 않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봤자 거기 모기밖에 없어요. 모기하고 친하고 싶은 아이들은 그쪽으로 가도 괜찮은데요. 그쪽으로 가면 모기가 많으니까 그쪽으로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곳에서만 이렇게 머물러 주시면 좋겠고, 기도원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화장실이 있어요. 들어가셔서 안쪽 아래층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화장실이 두 곳이 있습니다. 남, 오른편이 남자, 왼편이 여자, 어, 본인의 정체성을 따라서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동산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어서 자연도 느끼고 서로의 마음과 감정도 느끼고 사랑도 느끼면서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축복하, 네, 충만한 복된 시간으로 저희들과 함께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예배로 시작하여서 친교하고 먹고 마시며 교제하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모든 일정 가운데 동행하시고 또한 섬기고 수고하시고 헌신하시게 되었던 모든 손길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고 복 주어 주셔서 늘 기쁨과 감사와 헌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야외 예배에 나와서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며 헌신하는 귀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의 헌금과 정성과 믿음의 마음들 다 기뻐 받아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로 나갈 수 있는 축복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지 못한 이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연약한 육체를 갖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 건강의 복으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동산에 나와서 하나님과 함께 거닐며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기를 소망하는 당신의 귀한 백성들 속에 크고 놀라운 은총과 복으로 함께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